하나님의 말씀은 베드로후서 1장 1절에서 2절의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과 사도인 시몬 베드로는 우리 하나님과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힘입어 동일하게 보배로운 믿음을 우리와 같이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를 알므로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 묵상하기 전에 다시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 은혜로 불러 하나님 앞에 나오게 해주시고 하나님이 그 모든 구원의 은혜를 생각하며 하나님께 찬송드릴 수 있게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자 하오니 저희들의 마음 눈을 밝히셔서 주의 법이 귀한 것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의 깨달은 바 말씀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으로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서로의 평강의 복을 기원하는 마음으로 샬롬 인사 나누시기 바랍니다. 샬롬, 샬롬. 오늘도 수요예배 잘 나오셨습니다. 우리가 베드로 전서 말씀을 지난주로 마치고 이제 베드로 후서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베드로 후서의 주제는 종말입니다. 종말. 종말에는 세 가지 종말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린 바가 있죠. 개인적인 종말과 역사적인 종말과 우주적인 종말이죠. 베드로후서에서는 우주적인 종말에 관한 말씀이 나옵니다. 베드로후서 3장에 나오죠. 동시에 베드로 한 개인의 개인적인 종말, 자신이 이제 멀지 않아서 순교를 당하게 될 것을 예고하는 말씀도 나옵니다. 그래서 베드로 후서의 주제는 종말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오늘 1절 말씀 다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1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 그리스도의 종과 사도인 시몬 베드로는 우리 하나님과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힘입어 동일하게 보배로운 믿음을 우리와 같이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시몬 베드로가 자기를 소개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무엇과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종과 사도.
시몬 베드로는 예수 그리스도의 종임과 동시에 사도라고 말하고 있는데, 이 종과 사도는 그 방향이 정반대예요. 종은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이죠. 그러니까 시몬 베드로와 예수 그리스도의 관계에서 시몬 베드로가 예수님을 향하여 그를 섬기고 따르는 거죠. 반면에 사도는 예수 그리스도께로부터 보냄을 받은 것을 의미합니다. 사도의 사자가 무슨 사자라고요? 넉사자도 아니고 죽을 사자도 아니고, 이 사자는 바로 보낼 사자. 사도란 말은 보냄을 받은 무리라는 뜻인데, 예수님이 12 제자, 12 사도가 있지 않았습니까? 그 사도란 뜻의 본 의미는 보냄을 받았다. 그러니까 시몬 베드로와 예수 그리스도와의 관계에서 종은 시몬 베드로가 주님을 향하여 따라가는 것이고, 사도는 예수 그리스도께로부터 시몬 베드로가 보냄을 받은 것을 의미하죠. 시몬 베드로는 기질상 다혈질이었습니다. 다혈질에는 리더십이, 탁월한 리더십이 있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성경에 보면 구약의 두 인물, 신약의 두 인물을 기질적으로 볼 때 아브라함 같은 인물은 점액질의 온화한 사람이었어요. 모세는 울질 성향이 강한 리더였습니다. 신약에 와서 바울은 담즙질의 성격, 기질이 강합니다. 반면에 시몬 베드로는 바로 대표적인 다혈질의 인물이죠. 그래서 시몬 베드로는 아주 강한 리더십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의 강한 리더십이 기질에서만 나온 것인가? 그렇지 않습니다. 정말 아브라함도 그야말로 모든 민족들로부터 조상이라고 일컬음을 받는 탁월한 리더십을 갖지 않았어요? 모세의 리더십이 얼마나 대단했습니까? 바울의 리더십 역시 초대교회를 이끌어갔던 강력한 리더십이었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어떤 특정 기질만이 리더십을 갖게 되는 것이 아니라 하는 거죠.
그렇다면 이 시몬 베드로가 가졌던 리더십은 어디에서 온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followership에서 온 겁니다. 자, 리더십과 followership의 관계. 진정한 리더십은 followership에서 나옵니다. 근데 누구를 팔로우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종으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팔로우할 때 거기에 리더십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리더들을 존경하는가 존경하지 않는가, 사람들이 리더를 따르는가 따르지 않는가, 그건 어디에 달려 있는가 하면 그 리더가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가 안 따르는가, 거기에 달려 있다는 거예요. 리더십은 followership에서 나옵니다. 리더가 얼만큼 주님을 잘 따르는가, 얼만큼 충성스러운 예수 그리스도의 종인가, 그것에 의해서 리더의 리더십이 나오는 거죠. 시몬 베드로가 초대교회에 강력한 사도로서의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었던 것은 그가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었기 때문이다. 우리도 마찬가지. 가정에서나 교회에서나 직장에서나 리더십을 발휘하려 한다면 우리에게 먼저 followership이 있어야 되는데, 누구를 팔로우하는 것인가? 누구의 종이 되어야 하는 것인가? 예수 그리스도의 종과 사도인 시몬 베드로는 이렇게 자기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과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힘입어 동일하게 보배로운 믿음을 우리와 같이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이 말씀 속에 보시면 믿음은 내가 갖기로 해서 갖는 것입니까? 아니면 주셔서 받는 것입니까? 전자입니까? 후자입니까? 하루 종일 직장에서 열심히 일을 해가지고 전자 후자를 물으면 금방 듣고도 어떤 게 전자였지? 어떤 게 후자였지? 가물가물해. 다시 한번 질문을 드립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내가 믿기로 결정해서 믿음을 갖고 살아가게 되는 것인가? 아니면 믿음을 주셔서 그 믿음을 받아 사는 것인가? 전자입니까? 후자입니까? 예? 불러도 대답 없는 이름이요. 대답을 안 하시네. 믿음에는 그 양 측면이 있어요. 믿음은 내가 믿기로 결정하는 결정의 측면이 있고, 또 믿음을 선물로 주셔서 받게 되는 측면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베드로후서 1장 1절에서는 그 전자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겁니까? 후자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겁니까? 후자에 대해서 아닙니까? 뭐라고 했어요? 하나님과 우리 하나님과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힘입어 동일하게 보배로운 믿음을 우리와 같이 어떻게 한 자들에게? 받은 자들에게 믿음을 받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믿음은 받는 것입니다. 믿음은 선물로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셔서 우리가 받아가지고 사는 것이 믿음이다. 아니, 주 예수를 믿으라, 믿으라고 하지 않았는가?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믿으라고 하지 않았는가? 그와 같이 믿음이 내가 믿기로 결정해서 갖게 되는 결정으로서의 믿음이 있고, 하나님이 선물로 주셔서 내가 믿음 갖고 살게 되는 선물로서의 믿음이 있는데, 베드로서 1장 1절에서는 바로 이 후자, 선물로서의 믿음에 관하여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과연 성경에서 믿음을 주시는 것이라고, 그래서 우리는 그 믿음을 받아서 믿음의 삶을 사는 것이라고 하는 그런 성경 말씀이 이 베드로서 1장 1절 말고 또 나옵니까? 안 나옵니까? 나오겠어요? 안 나오겠어요? 안 나오면 제가 왜 이 질문을 여러분에게 하겠습니까? 근데 어디에 나오죠? 어디에 나옵니까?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의 뭐라고요? 선물이라. 선물이라고 하지 않았어요? 선물. 바로 에베소 2장 8절 말씀에 선물이라고 하셨죠. 한 구절만 더 찾아보겠습니다. 믿음을 주시는 거라고. 우리가 믿기로 결정하는 믿음 말고 하나님이 주셔서 갖게 되는 믿음에 관하여 야고보서 2장 1절이 증거하고 있습니다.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야고보서 2장 1절 말씀. 야고보서 2장 1절은 바로 베드로전서 앞에 책입니다. 신약성경 371면 야고보서 2장 1절 말씀 우리 찾아서 같이 읽겠습니다. 찾으셨어요? 야고보서 2장 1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 형제들아, 영광의 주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너희가 받았으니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말라. 이 말씀 속에 내 형제들아, 영광의 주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너희가 어떻게 했다고요? 받았으니. 믿음을 받았다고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믿음이 가지고 있는 이 양측면, 결정으로서의 믿음과 선물로서의 믿음의 관계를 생각해 보면 누구나 먼저 믿기로 결정해야 믿음의 선물을 받게 됩니다. 내가 믿음의 결정을 계속 미루면 어떻게 돼요? 믿음의 결정을 계속 미루면 내게 믿음은 주어지지 않습니다. 내 생애의 여정 가운데 어느 한순간에는 청년 시절이든 중년 시절이든 장년 시절이든 노년 시절이든 죽음의 병상에서든 언젠가는 마음을 열고 내 이제는 믿기로 결정해야 해요. 그 믿음이 결정이 있고 나서 믿음의 선물이 따라오는 것입니다. 내가 반신반의하며 살았던 내가, 이상스럽게 의심도 많고 회의도 많았던 내가 언제까지나 믿음의 결정을 미룰 수는 없지. 결단하고 내가 예수를 믿기로 결정했을 때 그때 그 열려진 마음에 믿음의 선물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은 내가 믿기로 결정해야 하고, 동시에 믿음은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시는 선물이다. 주셔야 받는 것. 그렇다면 우리가 큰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려면 어떻게 됩니까? 믿음을 달라고 구해야죠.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줍소서. 믿음을 달라고 우리가 기도해야 합니다. 정말 거친 세파에 흔들리지 않는 견고한 믿음의 사람으로 내가 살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되는가? 믿음이 하나님 주시는 선물이라 했으니 그 선물을 구해야죠. 너희가 얻지 못함은 못하지 아니하며 라고 했습니까? 구하지 아니하며. 믿음도 구해야 됩니다. 하나님, 제 변죽만 울리는 이 피상적인 믿음, 얕은 믿음, 이 작은 믿음을 깨치시고 제게 강력한 믿음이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제게 믿음을 주시옵소서. 기도해야 되죠.
근데 그 믿음이 선물로 주어지게 되는 것은 우리 공로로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의 의로운 행위 때문에 주어지는 것이 아니란 말입니다. 그것은 뭐로 주어지는 거라고요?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힘입어 주어지는 것이다. 다시 1장 1절을 보세요. 베드로후서 1장 1절 말씀에 그렇게 나오지 않습니까? 우리 하나님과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힘입어 동일하게 보배로운 믿음을 우리와 같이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믿음은 어떻게 우리에게 주어지게 되는가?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힘입어 주어지는 것. 독생자까지 아끼지 않고 십자가에 내어주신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 자기의 목숨을 우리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내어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의, 십자가의 보혈로 이루신 그 의 때문에 우리가 믿음을 선물로 받게 되는 거죠. 이제 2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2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를 알므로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정말 우리가 은혜와 평강이 풍성했으면 좋겠는데, 풍성한 은혜를 받는 길, 강 같은 평화, 정말 평강을 누리며 살려면 어떻게 된다고 했습니까? 2절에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를 어떻게 함으로 라고 했습니까? 알므로. 우리는 하나님을 알므로, 주 예수님을 알므로 은혜를 받아요. 평강을 누립니다. 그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내가 만난 예수, 내가 의지하는 하나님이 얼마나 크신 하나님이신가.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장하시는 그 하나님, 무한광대하신 하나님, 지금도 만물을 그 능력의 말씀으로 붙들고 섭리하시는 그 하나님을 내가 과연 얼마만큼 아는가에 내가 받아들이는 은혜와 평강의 분량이 좌우된다. 우리가 하나님도 모르고 예수님도 모른다면 우리는 이 세상에서 평안을 누리며 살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도 없이, 소망도 없이, 평안도 없이 살 수밖에 없는 우리였는데, 하나님께서 우리 영혼에 복음의 빛을 비추어 주시고 우리의 닫힌 눈을 열어주셔서 하나님을 배웁게 해주시고 예수님을 배웁게 해주셔서 우리가 은혜와 평안을 누리며 살 수 있게 되었죠. 그런데 그것이 더욱 많을지어다. 어떻게 많아질 수가 있는가? 하나님을 더 깊이 알고 예수 그리스도를 더 깊이 알면 알수록 우리는 더 깊은 은혜와 평강을 누리며 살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오심은 새벽빛같이 일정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영생이 뭐라고요? 영생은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오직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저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니, 이 말씀 속에 다 알므로 얼만큼 내가 하나님을 알고 얼만큼 내가 예수님을 아는가, 거기에 따라 내가 이 세상에 살 동안에 은혜와 평강을 누리며 사는 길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하나님을 알고 어떻게 예수님을 알죠? 하나님도 눈에 안 보이고 예수님도 눈에 안 보이는데 어떻게 하나님을 알고 예수님을 알 수 있습니까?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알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뭘 주셨다고요? 바로 계시를 주시지 않았습니까? 계시. 계시책인 성경책을 주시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성경을 보고 배우고 알고 깨달아 가면서 우리는 하나님을 알게 되고 예수님을 알게 되는 거죠. 하나님의 인격과 능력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시고 그분에게 어떤 구속의 능력이 있는가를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이 세상에 살 동안에 정말 하나님 주시는 풍성한 은혜와 평강을 누리며 살아가는 길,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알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인데, 어디에 그 길이 있는가? 바로 성경책 속에 그 길이 열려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부지런히 보고 읽고 묵상하는 가운데 하나님을 알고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서 약속하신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의 삶 속에 더욱 풍성히 넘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 되어 충성스럽게 주님을 따름으로 저희들이 가정과 교회와 사회에서 리더들로 강력한 리더십을 발휘하며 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무런 공로 없는 저희들이 오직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힘입어 이 보배로운 믿음을 받게 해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이 옅은 믿음, 이 연약한 저희들의 믿음을 하나님의 살아계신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할 수 있는, 그래야 흔들리지 않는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저희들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에게 크고 강력한 믿음을 저희들에게 선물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들이 하나님을 알게 해주시고 예수님을 알게 하여 주셔서 저희들의 삶 속에 은혜와 평강이 더욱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에게 주신 이 성경책을 사랑하고 늘 그 말씀을 보고 묵상하는 가운데 그 말씀 속에 나타나시는 하나님을 배웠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